안녕하세요. 잘 오셨어요. 타투 작업의 개념과 배경 지식 파트 두 번째 섹션은 정리하는 과정에서 내용이 길어지다 보니까 섹션을 나눠서 타투샵의 종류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좌는 타투샵의 두 가지 종류와 장단점을 정리해요. 이제 막 타투이스트로서 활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당신이 검색할 타투 정보 웨이브잉크.
뻔한 얘기겠지만 두 명 이상의 타투이스트가 모여서 운영하는 곳을 쉐어샵이라고 하고, 개인샵은 당연히 혼자 운영하는 샵이겠죠. 샵을 운영하는 사람이나 쉐어를 하는 사람이나 샵을 유지하는 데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일 인으로 운영하는 샵보단 여러 명이 모여서 작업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샵을 하는 분들도 계시겠죠. 왜 그럴까요? 개인샵과 쉐어샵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개인샵의 가장 큰 장점은 내 샵이니까 내 맘대로 할 수 있다는 거겠죠. 나 혼자만의 개인적인 공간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여러 가지로 기분 좋은 일이기도 하고요. 손님이랑 둘이만 있으니까 친해질 기회도 많았던 것 같기도 한데, 손님의 입장에서도 모르는 사람들이 옆에서 작업을 받고 있으면 괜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개인샵의 단점 역시 혼자 운영한다는 거예요. 월세를 포함해서 책상, 컴퓨터, 소파 같은 것들이 모두 세팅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시작하기도 유지하는 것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제 경우엔 혼자 작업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뭔가 고독하고 외롭고 발전도 없는 것 같은 게 고여서 썩어가는 느낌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이제 막 타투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쉐어샵을 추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개인샵의 단점이 쉐어샵의 장점이 되겠죠. 시작의 부담이 적다는 건 이제 막 타투를 시작하는 타투이스트에겐 정말 큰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쉐어샵마다 분위기가 다르겠지만 적어도 혼자서 작업하는 것에 비하면 타투에 관한 정보 교류라든지 자극이라든지가 존재합니다. 쉐어샵의 단점 역시 혼자 하는 게 아니란 거예요. 여러 명이 모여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성격에 따라서 정신사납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샵의 크기나 분위기에 따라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개인샵에 비하면 어수선한 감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이건 개인샵을 해본 사람들이나 느끼는 단점이 아닐까도 합니다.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쉐어샵에서 다른 타투이스트들이랑 교류도 하고 경험도 쌓으며 활동을 하시다가 정 혼자서 운영하고 싶거나 그럴 여유가 생겼을 때 개인샵을 운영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보통은 머신이나 컬러 잉크, 바늘을 제외한 대부분의 물품을 지원하기도 해서 특히 이제 막 시작하는 타투이스트의 입장에선 개인샵보단 쉐어샵이 긍정적인 효과가 더 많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쉐어샵의 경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작업을 하고 다양한 손님들이 방문하시기 때문에 그로 인해 생기는 사람과 사람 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서 자신과 잘 맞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쉐어샵을 구하는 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부분이 개인샵을 운영하시게 되는 이유가 될 수도 있겠네요.
좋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오늘은 타투샵의 종류와 장단점을 알아봤는데요. 타투 작업에 필요한 필수 용품에 관한 영상에서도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감사합니다.